우리 태권도가 격투기 시장에서 실전성으로 보편성으로 통하는 어떤 증명이 확실히 입지를 다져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태권도를 언제 놓을까 이 생각을 해본 적이 없, 없지만 아마 사, 삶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다 계속 하지 않을까. <laughs>
저는 어, 평생 하고 싶습니다.
실전 태권도를.
네.
실전 태권도장을 오기를 진짜 잘했다라는 생각을 심사를 준비하고 심사를 끝낸 지금 되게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승단 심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자, 연습 잘 하셨나요?
네. 예.
저희가 실전 태권도 승단 심사를 아, 작년인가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재작년인가 작년부터 시작해서 공식적으로는 올해가 지금 하시는 게 삼 회차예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기존의 국기원 태권도 승단 체계가 어, 실전이라기보다는 내공을 보고 어떤 기간을 채운 다음에 그래서 어떤 승단을 높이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었어요. 근데 몇십 년 전만 해도 안 그랬는데 어, 어느 순간부터 태권도 유단자라고 하더라도 어, 그렇게 강한 이미지를 풍기지는 못했다. 이런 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 이제 다른 태권도인들도 같은 생각이었는데요. 저희가 세계 강진 태권도 연맹 그 본관이잖아요, 이동희 태권도가. 그리고 세계 강진 태권도 연맹은 실전 태권도 전문 단체고 저희 도장 또한 그렇죠. 그런 입장에서 어, 이 단증 하나 있으면은 다른 무술이 그렇듯 아, 함부로 보지 못하고 정말 저 단증 하나 있으면 강하겠다. 저거 취득자들은, 유단자들은 정말 함부로 건들면 안 되겠다. 실력자겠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태권도 단증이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저희가 강진 실전 태권도 승단 체계를 만들었고 이번이 삼 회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태권도계 역사의 한 가운데에 있으신 거고 이거는 이제 길이 남아서 회자될 그럴 만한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승단 심사 결과에 어, 너무 집착은 하지 마시고 예, 연습한 대로 하시면 되고요. 일단 결과가 어떻든 간에 자부심을 가지면 됩니다. 예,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홉, 둘, 셋, 다섯, 셋, 넷, 둘, 셋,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셋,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넷, 둘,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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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하나, 둘, 둘, 넷, 둘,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파서! 둘, 파서! 파서! 둘, 파서!
방금 막 기술 검정 보셨는데 어떠세요?
아, 요즘 또 훈련도 하고 있고 체력 훈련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래도 많이 힘드네요. 역시 괜히 이런 실전 승단 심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실제 격투 상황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저를 많이 힘들게 한 것 같습니다.
실제 격투 상황에서 일어날 만한 상황들을 심사로 보는 거, 그런 것들이 좀 힘들었다.
네.
이제 겨루기 할 건데, 네, 마우스피스 끼셨잖아요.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안면 타격이 있을 예정인데 어떠세요?
네. 많이 해보지 않아서 걱정되기는 하는데 필요, 적응하는데 꼭 필요한 과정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네, 안면 타격 겨루기 긴장되지 않으십니까?
긴장 많이 됩니다.
많이 됩니까? 연습하셨습니까? 어떤 어떤 마음으로 임하실 겁니까?
네. 일단은 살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laughs>
어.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부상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힘 조절 및 배려도 어, 아주 강력한 인성의 한 측면으로 응심에 어, 해당이 되니까 잘 조절을 해주셔야 되고, 그래서 중도를 잘 지키셔야 됩니다. 얼굴을 안 때리면 안 돼요. 그러나 상대가 다치면 탈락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정말 라이트하게 안면 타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예나 지금이나 저희 우리 강진 태권도 연맹 때문에 그런 인식이 많이 없어지고는 있는데, 아직까지 태권도 하면 주먹으로 얼굴 때리는 게 약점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을 극복하고 있다는 모습을 한번 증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잊지 마시고 어, 매 라운드마다 나래차기나 뒤차기, 뒤후려차기, 돌개차기와 같은 태권도 시그니처 기술 반드시 성공시키셔야 됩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오른쪽으로 이동. 겨루기 검정을 마치겠습니다. 보호장비 모두 해제하고 처음 시작했던 위치에 서 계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방금 막 겨루기 검정 끝났는데 어떠십니까?
네. 아, 네, 아주 아, 속이 시원하고요. 아, 이게 제가 가진 모든 걸 보여주지 못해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그만큼 같이 출연한 분들의 실력도 볼 수 있어서 너무 즐겁고 어, 기쁜 시간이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원씨. 강진 실전 태권도 승단은 저 장난이 아닙니다.
본격적으로 물론 도장 오픈하고 나서 올해가 구 년 차거든요. 첫 오픈하자마자 막 이렇게 격투기 시합을 자주는 아니지만 분기별로 나갔었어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나가다가 그때는 이제 수요가 있을 때만 가끔 나갔었던 거고, 본격적으로 막 한두 달에 한 번씩 나가기 시작한 거는 불과 한 삼 년 차 정도 된 것 같아요, 올해가. 근데 이제 나가다 보니까 종합 우승을 했단 말이죠. 어, 쟁쟁한 격투기 단체들이 나왔는데 우리 태권도 팀 이름으로 아마 태권도계 역사상 최초였던 것 같아요. 최초가 맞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운일 수도 있고, 네, 그렇게 생각을 했죠. 물론 운도 실력이 따라줘야 되는 거겠지만, 근데 두 번째 했을 때는 뭐 우리가 진짜 잘했나 이런 느낌보다는 아, 첫 번째는 운일 수도 있었는데 두 번째는 물론 운도 받쳐줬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우리 태권도가 격투기 시장에서 어, 실전성으로 보편성으로 통하는 어떤 증명이 확실히 입지를 다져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세 번째를 했고요. 그리고 여기까지는 여기 본관이니까 그럴 수 있지 않냐 했는데 저희 가맹도장 다른 데서 두 번 연속을 하게 됩니다. 솔직히 말하면 더 이상 증명할 건 없죠. 물론 뭐 유에프씨를 가냐, 챔피언을 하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 이런 건 할 수 뭐 아직 숙제가 남아있는데, 보편 대중적으로 태권도가 약한가 강한가는 어, 설명할 필요가 없다라고 증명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말씀드리냐면은 이 승단 심사도 똑같아요. 처음에는 뭐 그럴 수도 있었어요. 일, 이십 명 뭐 스파링하고 뭐 이런 거를 떠나서 처음에는 아, 정예 멤버니까 됐겠지. 두 번째도 어떻게 보면 이제 더 그럴 수도 있었겠지, 잔여 멤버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오늘 삼 회차를 하고 그리고 다른 지부에서도 이제 여러 명 나오고 있는데요. 어, 점점 확신이 서고 있습니다. 예, 이 우리 강진 실전, 실전 태권도 승단 심사가 어, 점점 대중화 될 것을 저는 이제 믿어 의심치 않게 됐고요. 뿐만 아니라 이게 대중화 된다는 거는 그만큼 태권도가 보편적으로 강해지는 어떤 시스템 그리고 체계가 완성된다고 봐야겠죠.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들이시고, 아까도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지만 역사 한가운데 계십니다. 어, 자부심을 가지셔도 좋고요. 어, 자랑스럽게 느끼셔도 됩니다. 저도 자랑스럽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승단 심사가 끝났습니다. 예, 모든 과정을 다 마치셨는데 예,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네. 네. 아, 일단 이번에 제가 승단 응시한 게 이 단이었는데 작년에 일 단 볼 때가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사모님들의 뭐 성심성의껏 지도해 주신 대로 잘 끝낼 수 있었던 것 같고, 평소에 체력 훈련 많이 했던 것도 이번에 겨루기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기술과 경험과 저의 어떤 장, 증명을 하게 된 것 같아가지고 많이 자랑스럽고요. 함께 해주신 다른 응시자들도 정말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실전 태권도 승단 심사 몇 단까지 보실 생각이십니까?
네. 저는 아직 태권도를 언제 놓을까 이 생각을 해본 적이 없, 없지만 아마 사, 삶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다 계속 하지 않을까.
어...
<laughs> 그러면 근데 백인, 백인무쌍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백인무쌍은
이야, 백인무쌍. 오.
그거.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
어, 뭐 일단 어, 이동희 태권도 이제 실전 태권도 배우고 싶어서 왔는데 이곳에 와서 이제 뭔가 또 삶의 새로운 또 보람도 생기고, 예, 목표도 생기고 또 거기다가 이제 좋은 그 수련생분들 만나가지고 너무나도 즐겁게 운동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이제 뭔가 목표를 이룰 수 있는 하나의 또 이제 도전이 생긴 것 같아서, 예, 일단 응시하게 됐는데 그만큼 너무 즐겁고, 네, 보람된 것 같습니다.
솔직히 격투 실력이 좀 됐으면은 저도 격투 실력이 됐으면은 아마 낙차를 한번 나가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약간 들어요. 왜냐면 저는 이제 작년에 했잖아요.
네.
강진 실전 태권도 승단 심사 중에서
작년에 하고 하고
네.
어떤 부분이 제일 기억에 남으십니까?
싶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뭐 일단은 그 수련생분들이랑 처음으로 이제 좀 이제 직접 타격을 하면서 심사를 하게 됐는데, 어, 생각했던 것보다 다들 너무 실력이 좋으셔서 깜짝 놀랐고, 그동안 저희 이제 수련했던 게, 아, 많이 배려를 해주셨던 거였구나, 이렇게 실력이 좋으신데 하는 걸 보면서 또 한번 감동하고, 저 역시도 또 최대한 실력을 발휘하면서, 네, 뭐 너무 즐겁게, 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극진을 나가거나 아니면은 낙차를 한번 나가보지 않았을까. 근데 극진은 극진은 좀 그런데 아무래도 태권도 하던 사람들이 많이 가기도 하는데 아무래도 좀 그렇더라고요. 태권도 하던 사람이 그쪽을 못 간다는 게.
스파링이 가장 기억에 남네요. 네.
또 이제 끝나고 나니까 좀 많이 후련하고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솔직히 아쉽긴 하지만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laughs> 굳게 믿고 기다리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취미로 시작하게 된 것 자체가 초등학교 때 태권도를 잠깐 하다가 부모님이 이제 운동할 만큼 했으니 공부해라 라고 해서 반강제적으로 끝, 그, 그만두게 되었는데요. 사실 그게 되게 많이 아쉬웠었나 봐요. 그래서 이후에 한 몇 년씩 태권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결국은 오게 되어서 취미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음.
하다 보니까 느낀 게 내가 생각보다 더 태권도를 되게 재밌어 하는구나를 사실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뭐 도복이 주는 제, 멋짐? 이런 것도 분명히 있는 것 같고, 왜 또 기술이나 이런 게 처음엔 되게 몸이 안 움직여서 흐느적 흐느적 거렸는데 조금 조금씩 되어가고 하고, 그리고 이게 실제로 타격이라던가 시합, 이렇게 스파링이라던가 이런 데에서 실제로 쓰게 되니까 되게 어, 나 좀 그 많이 늘었는데 라고 하는 보람이 있긴 있었고요. 그거를 이렇게 실제 심사를 통해서 점검, 심사 준비를 통해서도 점검하고 실제 실, 그 심사를 통해서도 해 보인다는 걸 통해서 아, 내가 이만큼 했구나라는 거를 심사위원님들께도 그렇지만 저 자신한테도 보여주는 계기가 되어서 되게 즐겁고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우변이 얘가 일단은 날만 타고 벼룩이 안 시키더라고 실전하게.
그 오게 된 계기는 사실 실전을 메인으로 해서 온 거는 아니었는데 실전 태권도장을 오기를 진짜 잘했다라는 생각을 심사를 준비하고 심사를 끝낸 지금 되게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아, 많이 좀 생활에 안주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이제 좀 뭔가 나의 몸을 단련을 하면서 또 살도 뺄 겸 또 뭐가 있는가, 뭐가 좋을까 알아보다가 예전에 했던 태권도가 떠올라서 찾아보던 중에 이제 실전 태권도를 접하게 됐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고, 그리고 지금은 오히려 이제 어, 남는 시간에 격투기를 막 동영상을 찾아보게 될 정도로 지금 실전 태권도에 너무 빠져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아, 나도 저 사람들처럼 좀 내 몸을 좀 강하게 단련을 하고도 싶고 하는 그런 바람이 있어서 승단심사를 보게 됐고, 익숙해지고 재미있는 것 같아서 <laughs> 굉장히 의미가 있는 태권도인 것 같습니다.
음. 몇 단까지 취득을 하고 싶은 마음이십니까?
저는 어, 평생 하고 싶습니다.
실전 태권도를.
네.
어.
원래는 솔직히 말해서 격투대회 같은 것도 나갈 생각이 아예 없었는데 한 내년쯤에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볼까 이런 마음도 지금 조금씩 생기고 있는 중이라서 뭔가 태권도로 이제 케이오 되는 장면들을 볼 때마다 되게 뭔가 그 이렇게 올라오는 게 있어갖고 <laughs> 한번 도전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어. 네, 빠른 시일 내에 격투 무대에서 한번 뵙는 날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